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지름에 언제나 지름은 즐겁죠. 그래서 최근에 사진을 막 찍다가 조금 새로운 걸 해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질렀습니다. 자, 카메라 소니 알파 마크 3. 자, 그래서 갔는데 바디만 있는 게 있고 렌즈가 있는 게 있어서 번들 키트이 있어서 2870 세트로 한번 질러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몰라서 50mm 단렌즈도. 자, 박스를 개봉을 해보면 일단 박스는 제가 한번 열어놨다가 다시 개봉을 하는 겁니다. 자, 박스는 딱 열었는데 빈 거예요. 갖고 허걱하고 깜짝 놀랐죠. 근데 열어보니까 이런 가이드북하고 정품, 그다음에 이거 종이 떼지. 그러고 나서 보면 이렇게, 자, 이런 건 나중에 중고거래 할 때 써야 되니까 버리지 마시고 가지고 계셔야죠. 자, 그리고 보시면 상태가 새 거니까 상태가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새 거니까 아무래도 조금 조심히 다룹니다. 그리고 알파 7, 알파 9을 사고 싶었지만 아시겠지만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sony 충전기, 케이블. 근데 요게 보니까 이 가격을 낮추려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충전기는 별도로 사야 돼요. 별도로. 충전기는 별도로 사는 좀 그렇고 치사하지만 그렇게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구석을 열어보면 번들 키트이기 때문에 렌즈는 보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2870 3.5에서 5.6, 최근 몇 년 사이에 렌즈 중에는 제가 사용했던 렌즈 중에는 상당히 어두운 렌즈지만 sony 바디가 괜찮기 때문에 문제되진 않을 거라는 감언이설에 속아서 한번 그래도 새 거라 뻑뻑합니다. 뻑뻑해. 그리고 배터리는 이 안쪽에 들어가고 저도 이제 처음 쓰는 건데 이쪽에 사이드를 열어보면 보이시려나? 예, 슬롯이 두 개 있습니다. SD 카드. 그런데 이 소니 요 레벨 정도 되면 소니 전용으로 나오는 소니 메모리 SD 카드 메모리 그 300메가 정도, 290, 300 정도 되는 걸 써주는 게 이 성능을 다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어쩔 수 없지만 뭐 성능을 위해서 메모리는 주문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있는 상황에서는 그냥 이 정도에 만족하는 걸로. 그리고 이렇게 끼면 자, 되게 앙증맞죠. 그래서 렌즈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추후에 또 질러야 되는 품목 중에 하나죠. 그리고 50mm 단렌즈, 이것도 뭐 어마어마하게 뭐 내용이 많이 있고 한데, 자, 50mm 단렌즈 되게 앙증맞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네, 이 형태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 카메라는 사진과 영상 두 마리 토끼를 한번 잡아보려고 시작을 했는데, 사고 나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는 걸 얘기해 주더라고요. 문제점은 이제 그 영상 촬영을 할 때 열이 발생이 돼서 열화도라든지 이런 문제, 액정에 대한 문제 뭐 이런 게 있지 않나라는 그런 얘기도 있긴 하는데, 그런 거에 상관없이 뭐 제가 찍고 싶은 영상, 뭐 영상 쪽, 최근에 영상 쪽이 너무 많이 발전을 돼서 개인적으로도 영상 장비 쪽에 최근에 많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 그 관련해서 저도 많이 준비하고 촬영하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호응을 해주시면 저도 열심히 열심히 영상이든 사진이든 뭐 최고는 아니지만 나름 추억이 될 수 있는 사진과 영상, 그리고 제품 매장 홍보 관련해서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뭐 이 자세한 내용이라든지 뭐 홍보라든지 이런 게 도움이 받고 싶다든가 그러면 뭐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소니 알파 7 마크 3. 여기 이제 설명을 더 드리자면, 이 C타입으로 전원 공급과 그다음에 일반 USB 형태로 이 슬롯이 있고, 뭐 HDMI 단자가 있고, 그다음에 뭐 잭이 있고, 요쪽이 이제 방송 영상 촬영하는 장비 쪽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 마이크 뭐 이런 형태로. 근데 아마 이거에 대한 리뷰나 이런 거는 뭐 더 전문적으로 뭐 몇만 화소고 뭐 이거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영상들이 되게 많을 거고. 그래서 그런 거는 저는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제가 이제 요 선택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제가 사진 말고 영상으로 찍었을 때는 제품들을 봤을 때 sony 쪽이 제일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sony 제품을 제일 주변에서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영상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 그래서 sony 알파 7 III 마크 3를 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정품 등록할 때도 알파, 이게 알파가 참 이게 입력하기 애매하잖아요. 근데 알파가 아니라 그냥 A7 마크 3로 하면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런 묘미를 갖다 몰랐네요. 이제 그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차차. 근데 이제 제가 샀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5축 그 흔히 말하는 손떨방, 예, 손떨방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 저녁에 이렇게 타고 갔을 때 뭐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찍어봤는데 생각보다는 너무 많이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잠시 이제 경험이라 조금 더 차차 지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 sony a7Ⅲ 마크 3 개봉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